Then it's your chance to be ruthless.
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실전투자의 김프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얘기할 종목은 엘컴텍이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다양한 정보들 제가 종합분석 파일로 준비했으니까 이번 영상은 놓치지 마시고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엘컴텍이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양봉 캔들이 나오면서 계속해서 상단 매물대, 이 상단 매물대를 지금 소화하는 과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아시겠지만 엘컴텍 같은 경우는 뭐 구리, 그리고 금, 뭐 인플레이션, 자, 이런 관련주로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이 중에서 이 금값이 연이어서 계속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관련주인 엘컴텍의 주가도 덩달아서 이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데, 결국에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 궁금한 포인트는 딱 이거일 거예요. 자, 내가 뭐 최근에 단타에 들어갔던, 응? 아니면은 과거에 이런 고점 부근에서 들어갔다가 1년이라는 넘는 기간 동안 엄청나게 조정받고 드디어 본전 돌파가 나왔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올라가게 된다면 어디까지 올라갈 거고, 만약에 다시 한번 조정을 받으면서 하락을 하게 되면은 어디까지 조정을 받을지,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는 건지, 결국에는 이런 주가 방향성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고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오늘 여러분들과 속 시원하게 제가 얘기해 볼 거고, 자, 일단 엘컴텍의 재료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지만 금값, 이 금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도 같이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근데 아시겠지만 이 금이라는 거는요, 여러분들 안전자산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금값이 여러분들 올라간다는 얘기는 들었겠지만 내려간다는 얘기는 많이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은 결국에 올라가는 게 금 가격이다. 자, 그래서 재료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거고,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엘컴텍의 주가를 관리하는 이 세력들, 이 세력들의 자금력을 좀 얘기하고 싶어요. 자, 지금 엘컴텍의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약 1800억입니다. 1800억. 뭐 딱 테마주로 움직이기에 가장 적합한 시가총액 금액인데, 문제는 이 시가총액 대비해서 들어오고 있는 세력들의 자금력, 한마디로 수급이 심상치가 않다는 거예요. 자, 딱 정확하게 바닥에서, 자, 우리 이때부터 한번 봐볼게요. 이전에 나왔던 파동이야 세력들 매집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논외로 치고, 이 고점에서 지금 상단 매물대로 소화하고 있는 이 자금력이 과연 얼마가 되는지 우리가 제대로 한번 알아봐야 되는데, 일단 첫 파동 나왔을 때입니다, 여러분들. 자, 3월 13일 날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왔었는데, 자, 이렇게 박스권 만들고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오고 있는데, 3월 13일 월요일 날 들어왔던 거래대금이 약 910억입니다. 910억. 그 다음날 들어온 대금이 1900억. 그럼 대략적으로 지금 이틀 동안 들어온 대금이 3천억이 넘어요. 3천억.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그 다음날 들어온 대금은 2700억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3거래일 동안 5700억이 들어왔는데, 물론 매도 물량도 있겠지만 전부 다 양봉 캔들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대부분 매수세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자, 3일 동안 5700억 들어왔고, 자, 조정받을 때도 거래대금 어느 정도 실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지금 돌파나오고 있는 지금 자리는 또 대금이 어떻습니까? 1300억 들어왔고요.
그 다음날 1,600억 들어왔고요. 그 다음날 3,200억 들어왔습니다. 지금 이 박스권에서 제가 얘기한 금액만 우리가 합쳐봐도 보수적으로 1조 원이 넘어간다는 거예요. 1조 원. 그러면은 시가총액 1,800억짜리 종목에 거래대금 1조 원이 상식이 된다 안 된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엘컴텍을 오늘 가지고 온 거고, 자, 근데 엘컴텍 같은 경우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엘컴텍이라는 종목을 1,700원 이하에 4월 3일 9시 50분에 제가 문자 발송을 좀 해드렸습니다. 자, 5에서 10거래일 구리, 금, 인플레이션 테마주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이신데 저한테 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전부 다 종목에 대한 정보를 100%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지금도 엘컴텍 수익 중입니다. 제가 드렸던 구간이 4월 3일이죠, 여러분들. 4월 3일이나 이때 이 구간에서 제가 음봉 캔들을 드리고 지금 다시 한번 좀 상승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자, 목표가라든지 정확하게 이 차트 흐름 말씀드리려고 오늘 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 자, 앞으로의 예상 흐름 말씀드리기 전에 몇 가지 안내사항만 좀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제 소개를 먼저 해드려야겠죠. 저는 키움증권에서 진행하는 1억클럽 실전투자대회에서 김프로 닉네임을 사용해서 여러 번 참가를 했었고요. 수익률과 수익금 같은 경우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상위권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활발하게 실전투자대회에 참가를 했었지만 지금은 제 개인적인 매매는 잠시 쉬고 있는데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에게 제 소개를 하고 있고 유튜브를 촬영하고 있는 이유가 반드시 있을 겁니다. 지금 유튜브를 보면은 이 주식과 관련된 영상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차트, 재료, 수급 뭐 하나 제대로 된 분석도 없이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영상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가짜와 진짜를 좀 제대로 확실하게 구분할 줄 아셔야 된다고 제가 얘기하고 싶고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고 있는데 저 김프로는 어떻게 구독자분들과 같이 수익을 보고 있고 실제로 얼마만큼의 수익이 나오고 있는지 우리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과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3월 2일 목요일 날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적으로 추천해드렸던 종목 탑 머티리얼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을 제가 3월 2일 목요일 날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공개해드렸었고요. 자, 3월 2일 39,250원에서 자, 3월 27일 최고가 기준으로 136%가 넘어가는 높은 수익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단순하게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만 이런 정보를 제공해드린 게 아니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통해서도 전부 다 정보를 제공해드렸는데요. 자, 여기 전송 내역을 자세하게 보시면은 제가 탑 머티리얼 자, 매수가 39,500원에 이 비중부터 시작해서 재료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2023년 3월 2일 2시 1분에 정확하게 문자 발송해드렸고 600분이 넘어가는 많은 분들이 실제로 받아보셨는데, 자, 그 뒤로는 지금 화면과 같이 탑 머티리얼이 136%의 수익이 나왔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저한테 자, 구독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좋은 정보들 드리고 있고요. 탑 머티리얼 뿐만 아니고 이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도 3월 2일 목요일에 제가 같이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드렸던 종목이었죠. 자, 화면에서 전부 다 이 차트 분석도 완벽하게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는 약 350%가 넘어가는, 자, 이 바닥에서부터 굉장히 높은 상승이 나왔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유튜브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좋은 정보 충분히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 마찬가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전부 다 이 문자를 발송해드린 거죠. 자, 마찬가지로 전송 내역을 보시면은, 자, 종목명 강원에너지, 그리고 매수가 10,000원 이하, 비중부터 재료까지 전부 다 말씀드렸고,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을 때 날짜가 바로 3월 2일 9시 6분이었죠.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580분이 넘어가는, 자, 정말 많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전부 다 이 정보 미리 받아가셨고요. 자, 그 뒤로는 3월 2일 목요일날 강원에너지가 350%가 넘어가는, 자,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운이 좋아서 뭐 한두 개 맞춘 게 아니고, 제가 작년 같은 경우는 셀바스 AI를 또 12월 20일 화요일날 말씀드렸죠. 저는 여러분들에게 단순하게 무조건 매수해라 뭐 이런 얘기 절대 안 합니다. 저랑 같이 공략을 하자. 어떤 테마가 생기고 나서 그 테마의 대장주가 어떤 건지 제가 정확하게 캐치해드리고, 이 종목을 어느 구간에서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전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렇게 해서 셀바스 AI는 최고가 33,650원까지 390%가 넘어가는 수익이 나왔고, 이 종목도 제가 전부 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정보를 문자로 공유해 드렸습니다. 셀바스 AI도 마찬가지로 제가 종목명부터 시작해서 진입가 그리고 목표가 전부 다 잡아드렸고요. 자, 발송일을 보시면은 12월 20일 영상을 촬영했던 날짜와 동일합니다. 한마디로 저는 유튜브에다가 아무런 종목들 그냥 전부 다 올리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확실한 종목들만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실제로 매매에 참여하셨고, 이분들께서 이렇게 높은 수익을 가져가셨던 겁니다. 이 외에도 3월 3일 날 한농화성 또 말씀드렸었고요. 자, 이지라는 종목 또한 21일 화요일 날 공유해드렸고, 일주일도 지나지 않아서 114%가 넘어가는 이런 수익권이 나왔죠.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실제로 받아가신 거고요. 그리고 뭐 작년 같은 경우 제주은행 말씀드렸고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공유해드리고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230%가 넘어가는 수익이 나왔고요. 자, 이 외에도 정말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런 종목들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유가 자랑하려는 의도가 절대 아니고요. 저는 다른 채널들과는 다르게 말로만 그러지 않고 우리 실제로 제가 이런 양질의 정보를 영상과 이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이 100% 무료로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김프로가 공략하고 있는 세력주를 문자를 통해서 먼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화면 상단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개인 연락처 이쪽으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작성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모든 종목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근데 여기서 아시겠지만 제가 10년이고 20년이고 30년이고 언제까지 여러분들의 매매를 전부 다 책임지고 도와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대한민국 증권시장 정말 수익 보기 어렵습니다. 혼자서 매매할 수 있게끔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있는 이 세력주 검색기도 제가 좀 같이 공유해 드릴 거고요. 제 채널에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정말 많은 종목들 추천해 드리고 있고요. 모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 대부분이 이 검색기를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키움증권의 정식 서비스인 성과검증 서비스 완료됐고요. 시장 대비 초과 수익 또한 달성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검색기를 통해서 우리가 실전 매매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조건 검색이고요. 방금 말씀드렸던 김프로의 이 세력주 검색기입니다. 자, 오늘도 정말 많은 종목들이 급등 나오면서 여러분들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지금 이 화면만 보면은 아, 전부 다 급등 나와서 끝난 거 아니냐 하실 수 있겠지만 이런 종목들이 미리 신호를 보내고 움직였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공략을 할 수가 있다. 자, 이 중에 몇 가지만 살펴보면 자, 이녹스라는 종목 오늘 26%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장 주도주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 이녹스 차트를 보시면은 자, 캔들 아래 자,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여러 번 나와 있죠. 이 화살표가 전부 다 이 검색기를 통해서 나오는 세력들의 신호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때 나왔던 우리가 신호를 자세하게 보면은 자, 3월 15일 수요일날 이 김프로의 세력 신호 포착이 27,900원에 이 화살표를 통해서 나왔고요. 자, 3월 15일 날 우리가 그러면 이 구간에 여러분들께서 매수로 대응을 하셨으면은 오늘 이 45,300원의 급등 구간을 전부 다 우리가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거고, 이보다 더 이전부터 이 바닥에서부터 여러 번 신호를 보내고 이녹스가 움직였다는 거죠. 자, 그 아래에 있는 DB 같은 경우도 오늘 검색기를 통해서 상승을 보이고 있고 25%의 급등을 보이고 있는데 이 종목도 차트 보시면은 이때 한번 포착이 됐고요. 최근에 급등이 나온 이후에 눌림목이 나올 때 이때도 두 번이나 포착이 됐습니다. 완전 최저점부터 시작을 해서 눌림목부터 이 두 번의 타점을 주고 움직였는데 3월 30일 목요일날 이 DB의 세력 신호 포착이 1456원에 됐고요. 이때도 신호를 통해서 매수 타점을 줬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2450원부터 2500원까지 약 50%가 넘어가는 실제 급등 구간이 전부 다 검색기를 통해서 나온 거고요. 덕산테코피아 같은 경우도 검색기에 나와 있는 종목이고 신호를 바닥에서부터 한 번, 두 번, 그리고 중간중간 눌림목대도 여러 번 이 신호를 보내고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어느 구간에서든 매수만 하셨으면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릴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전부 다 급등이 나온다는 거죠. 자, 세로닉스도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부터 이 14,000원대부터 포착이 됐고 중간에 20,000원대도 포착이 됐고요. 지금은 66,600원입니다. 단순하게 봤을 때 이미 300%가 넘어가는 높은 수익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대체 이 검색기가 이런 종목들을 잡아낼 수 있냐? 자, 제가 10년이라는 넘는 기간 동안 자, 국내 현물시장부터 시작해서 옵션, 선물, 이 다양한 트레이딩 경험을 했는데 제가 10년 동안 매매했던 모든 노하우 그리고 경험, 이 모든 게 전부 다 담겨있는 검색기다 보니까 자, 일반적인 검색기랑 다르게 수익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우리 지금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 당연히 뭐 본업이 바쁘신 분들, 뭐 직장인분들, 그리고 뭐 주부분들 다양하실 겁니다. 근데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자, 대한민국 유가증권 시장에는 2600개가 넘어가는 정말 많은 종목들이 상장이 되어 있는데 이 많은 종목들의 타점부터 시작해서 재료를 분석한다는 거는 사실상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이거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종목, 이 종목을 고르는 종목 선정부터 시작해서 매수 타점까지 전부 다 이 검색기 하나면은 여러분들이 2023년 충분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제가 얘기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우리 영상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 세 가지 선물 드리고 있습니다. 좀 자세하게 말씀드릴 건데요. 자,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시는, 우리 꾸준하게 봐주시는 감사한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세 가지 선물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방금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봤던 세력주 검색기. 자, 실전에서 검증 끝났고요. 바닥에서 안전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100% 수익을 볼 수가 있다. 자, 두 번째로는 50% 이상 급등 확신하는 이 세력주를 제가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안내드리고 있고요. 자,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정보를 얻어가실 수도 있겠지만 이보다 조금 더 빠르게 문자를 통해서 거래일부터 재료, 매수가, 매도가, 비중까지 전부 다 문자 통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의 이 대응 전략 리포트 파일, 자, 종합 분석 파일 제가 남겨드릴 거고요. 세력들 진입 여부부터 매매 타이밍, 목표가 체크까지 제가 전부 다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선물 받을 수 있는 우리 구독 인증 방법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의 이 좋아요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구독 버튼까지 같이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개인 연락처로 자, 010-4868 3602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작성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요, 제가 리포트부터 검색기, 이 세력주까지 이 세 가지의 선물을 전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실제로 구독 인증을 해주시는데, 자, 저한테 문자 메시지로 정말 많이, 자, 구독 인증부터 시작해서 검색기 부탁드립니다. 김프로, 김프로 구독, 뭐 검색기, 궁금하신 종목을 남겨주셔도 제가 전부 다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 구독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구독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전부 다 문자 메시지로, 자, 투자전략 리포트 파일과 함께 세력주 검색기 사용 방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돈이 되는 좋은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 구독이라고만 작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우리가 간단하게 엘컴텍의 차트를 봤을 때, 자, 상승 1파 나오고요. 자, 조정 받고 다시 한번 파동 나오고 다시 한번 박스권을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엘컴텍이라는 종목이 그래도 조정을 받게 되면 어디까지 조정받는다? 제가 연두 색깔로 표시한 21선 부근까지는 한번 눌러주는 움직임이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 정배열로 이렇게 움직이다가 21선까지 우리가 조정을 줬을 때, 이때 지금 신규 매수자분들께서 매수하시면 되는 거고, 기존에 들고 계시던 주주분들께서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홀딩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세력들이 여러분 이 구간에 1조 원이라는 엄청난 거래대금을 쏟아 부으면서 매집을 했는데 오늘 6%, 뭐 전날 급등 나왔을 때 뭐 10% 이거 먹으려고 지금 돈 쏟아 부은 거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단순하게 일봉만 보고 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정말 잘못된 겁니다. 우리가 주가의 위치, 이 종목의 움직임을 파악할 때는 일봉만 보면은 절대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주봉만 간단하게 보더라도 이때 지금 이 자리, 거래대금이 터졌던 2020년도의 이 구간을 지금 이제 천천히 매물 소화를 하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매물 소화를 하면서. 이때 물렸던 개인 투자자분들 얼마나 많겠습니까? 내가 3년 기다려서 이제 본전이 왔어요. 여러분들 같으면 매도합니까? 안 합니까? 매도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런 개인들의 매도 물량을 전부 다 지금 자리에서 매집을 한다는 거예요. 거래량 자체가 여러분들 2배가 넘게 차이 나잖아요. 2배가 넘게. 그러니까 일봉만 간단하게 보고 나서 우리가 고점이라고 절대 판단하면 안 되는 거고, 제가 봤을 땐 이거 이제 시작하는 종목이에요. 이제 시작하는 종목. 얼마 올라가지도 않았고, 여러분들 같으면 500% 급등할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 지금 50% 올랐다고 안 쳐다볼 거예요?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올라간 건 올라간 거고, 올라가는 구간에서 우리가 매집할 수 있는 기회를 반드시 얻을 수가 있다는 거고, 그런 기회가 왔을 때 여러분들이 공략을 무조건 무조건 해야 된다는 거죠. 이에 대한 방법은 제가 또 이 대응 전략 리포트 안에 준비를 한 겁니다. 제가 엘컴텍의 뭐 차트부터 시작해서 뭐 재료, 수급 뭐 다 말씀드려도 어차피 여러분들 돌아서면 까먹어요. 그래서 세력들에 대한 정보와 매매 타이밍, 그리고 세력주 검색기가 전부 담겨있는 이 종합분석 파일 받아가신 다음에 두고두고 확인하면서 대응하시라고 제가 준비한 거고, 지금까지는 내 계좌가 마이너스였으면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께서 무조건 플러스 계좌로 만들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방법 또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뭐 검색기 소개해드리고 있고, 종목 타점 잡아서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고, 들고 계신 분들 대응하라고 리포트 파일까지 제가 다 준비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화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자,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4868-3602 번호로 딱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기시면 제가 확인해서 돈이 되는 정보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